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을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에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요, 바로 국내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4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슈퍼레이스 이야기입니다. 슈퍼레이스가요, NFT로 새바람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국내 NFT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메타콩즈와 어워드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슈퍼레이스 김동민 대표와 메타콩즈 이강민 대표가 협약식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에 새롭게 선보이는 오버테이크 어워즈에 대한 독점 명명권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 시즌 슈퍼 6종 클래스 크루 비롯해 금호 GT N클래스, 캐딜락 시티4, 스포츠 프로토타입 컵 코리아까지 모든 클래스에서 가장 멋진 추월 장면을 보여준 선수에게 오버테이크 어워드 특별상을 수여를 한다고 합니다. 기존 레이스와 순위와는 상관없이 별도로 진행하는 시상이고요. 오로지 추월 장면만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모터스포츠 팬들이 열광할 수 있는 추월 명장면이 더 많은 탄생할 것으로 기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야기도 슈퍼레이스인데요. 슈퍼레이스가 패스티 스트랩 어워즈를 규정을 바뀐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가장 빠른 랩 타임의 포인트를 모아 시즌 뒤 시상을 했는데요. 올해는 매회 매 경기 흥미 요소를 더하기 위해서는 매 라운드마다 결승 완주 드라이버에게 트로피와 상금을 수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난 시즌에 사실 도입을 했는데요. 첫 수상자는 서한지피의 김충구 선수였는데요. 랩 타임 1위는요, 5성과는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기록입니다. 대개 피니시 라인에 통과한 순서가 랩 타임 순위가 동일하고 착각할 수 있지만요, 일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냐 한 바퀴를 돌 때마다 다양한 변수가 발생했고 또 승리를 쟁취하기 위한 전략이 상황에 달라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패스티스트 랩 포인트도 매 라운드로 시상을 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이것도 슈퍼레이스 이야기입니다.
슈퍼레이스와 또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 공식 딜러인 한성자동차와 프리미어 브랜드 파트너십을 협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 난 점을 말씀드렸고, 그래서 2년 연속 체결을 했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래서 한성자동차는 3라운드 때 나이트 레이스가 열리는 인디스피디움에서 레이싱 DNA를 가진 자사의 고성능 차량과 그 다음에 AMG 오너만을 위한 커뮤니티 클럽인 AMG 플레이그라운드 관련 행사를 열고요. 모터스포츠의 즐거움을 전달하기 위해 멤버들을 초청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넥센 타이어, 넥센 스피드 레이싱 대회 경기 결과 이야기입니다. 넥센 스피드 레이싱, 정확히는 코리아 스피드 레이싱이 지난 16일부터 17일간 양일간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에서 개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경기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은 올해 RV300 클래스에서는 선수가 조금 가장 큰 이슈가 후보 선수를 좀 이탈했다는 게 특징인데요. 사실 문은일 선수가 GT300 클래스 출전, 새로운 루키 시즌을 보내게 됐다고 하고요. 그래서 개막전에서는 일단은 1위는 정주섭 선수가 가장 먼저 제거를 하고 2위는 고병진, 3위는 윤장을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GT300 클래스에서는 정남 선수가 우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백승호 선수와 이재 선수가 2위와 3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도요타 86 레이스에서는 일단은 송영재 선수가 차지했고요. 그 다음에 주성태 선수가 2위, 그 다음에 손호진 선수가 3위를 했습니다. GT200 클래스에서는 유재광 선수가 우승을 1위를 차지했고요. 그 다음에 이동희 선수가 2위, 그 다음에 정준모 선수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타임타겟 클래스에서는 조우현 선수가 2차식에서 목표 기록을 이제 0.00164 차이로 압도적인 실력으로 1위로 올랐고요. 하드론 TTA 클래스에서는 1차식의 정혁진 선수가 홍창진 선수, 그 다음에 신동민 선수, 이재혁 선수 순으로 2차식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2차 시기에서는 정혁진 선수가 랩타임으로 우승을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 것 같고, 2위는 신동민, 3위가 2위가 홍창진 선수, 3위가 신동민 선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리고 또 TTB에서는 이제 최현준 선수가 우승을 했고, 그 다음에 강영문 선수와 이종우 선수가 2위와 3위, 마지막 GT100 클래스에서는요, 인준 중규 선수가 1위를 차지했고, 표중권, 그 다음에 전태정 선수가 각각 2위와 3위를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라운드는 5월 14일부터 15일까지 태백스피드 서킷에서 개최를 한다는 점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오늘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웃 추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 팟캐스트 구독 후와 마지막 유튜브 구독 및 팟캐스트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